안녕하세요. DayLia-예요. 오늘은 여의나루역에 있는 Yeouido 한강공원에 갔어요. 저는 3번 출구로 나와서 2번 출구 방향으로 걸어갔네요. 왜 그랬지? Yeouido 한강공원은 정치, 금융, 언론의 중심지인 Yeouido에 자리하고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으로 접근성이 좋아 직장인과 일반 시민들이 즐겨 찾는 명소입니다. 봄꽃축제, 세계 불꽃축제, 각종 공연 및 마라톤 행사 등 다양한 행사가 이어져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부한 휴식 공간이기도 하죠. 또한 밤섬, Yeouido 샛강 등이 비교적 자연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 생태 학습장 및 자연 친화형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홈페이지에 써있는 그대로 읽었어요. <laughs> 공원 입구에서는 돗자리를 대여할 수 있어요. 보증금 포함해서 4,000원에 빌려갔다가 반납할 때 2,000원을 돌려받는 식이에요. 그러므로 나중에 2,000원을 돌려받으시려면 돗자리를 빌렸던 곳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른 곳으로 가면 보증금을 받을 수 없어요. 다양한 먹거리들도 파는군요. 참, 입구에서 이렇게 전단지를 나눠주는데요. 받아서 잘 챙겨두세요. 쓸데가 있답니다. 날씨가 조금 흐려서 아쉽지만 여전히 사람이 많은 Yeouido 공원이에요. 저희는 편의점에 들러서 음료수를 샀어요. 소주? 오늘은 no no no. 자, 그럼 좋은 자리를 찾아 떠나볼까요? 이렇게 곳곳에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휴지가 없을 때도 있으니 챙겨가세요. 아참, 오늘은 성록 오빠와 준이가 함께합니다. 적당한 자리를 찾았으면 돗자리를 펴고 앉아요.
얼굴 안 나옵니다. 걱정 마십시오. <laughs> 나올 것 같아. 막 이러고. <laughs> 아, 웃겨. 아, 웃겨. 지금 가져왔어. 빨리 고르자.
엽떡도 있어.
피자와 치킨으로 결정. 전화로 주문하고 기다립니다. 밤이 되니까 hangank에 떠있는 배가 아름답게 빛나네요. 앗! 문자가 왔어요. 여의나루역 2번 출구로 나오세요. 5분 정도 걸립니다. 올, 젠틀남 성록 오빠가 출동. 이제 완전히 깜깜한 밤이 됐어요. hangank의 야경은 정말 아름답죠?
도착했어.
진짜.
근데 안 보인다. 너무 깜깜해서.
여기 핸드폰. 조금만 뒤로 가주겠니?
깜깜해. <laughs> 깜깜해.
<laughs>
안 보여.
아,
어, 물티슈도 있어.
좀 쉬어야 되겠다. 아, 저기 완전 전쟁터야.
빠바바밤빰.
여기 완전 전쟁터야.
와.
막 그,
어, 젓가락 두 개밖에 안 먹었어.
젓가락 두 개밖에 없어?
아, 진짜?
디로리.
오, 맛있겠다.
내가 확인해보고 가져올 걸.
어떡함?
센스가 없었네.
<laughs> 젓가락이 없어. 스트로로 먹을 수 있음? <laughs>
그냥 뭐 손으로 먹어야죠 뭐.
손으로 먹을게 내가.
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물티슈는 있어요.
오,
어차피 피자는 손으로 먹어야 돼. <laughs>
다 먹음 인증샷.
보는 게 코스인가 봐, 언니.
그런가 봐.
그래서 다 저기 정박해 있나 봐. 서 있나 봐.
아, 그러네.
그냥 야시장에서 하는
웃긴다.
어, 예쁘다. 언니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이야.
어, 찍었어요?
찍었다고!
아까 그게 예뻤는데.
이렇게 Yeouido 한강공원에서 이야기꽃을 피우고 집에 갑니다. 소풍 나오기 좋은 곳이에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윙윙 하루살이도 처량한 나를 비웃듯이 멀리 날아가죠. 빙빙 돌아가는 세상도 나를 비웃듯이 계속 꿈틀대죠.